근데 이런 메이크업 하고 있잖아요. 어떻게 그렇게 유튜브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<laughs> 나도 하고 싶어요. 아, 나 프로필 사진 찍어야 되거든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나 프로필 사진 같은 거 진짜 못 찍거든요. 근데 이렇게 메이크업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요? 아니 막 아니 이쁘게 하는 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요. 아, 손을 해야 돼요, 여러분. 그리고 프로필 사진 찍을 때 꼭 이런 거 시켜요. <laughs> 막 이렇게 하고 또 <laughs> 아니 막 이렇게 하래요. <laughs> 이게 뭐야? 몰라요. 나 그때 뷰티풀 잡지 촬영하러 갔는데 아니 개그 본능이 아니라요. 나 지금 진심으로 말하고 있는데 누가 개그 본능이래. 아니 제가 그 립스틱을 진한 걸 바르고 사진을 찍어보재요. 그러면서 카메라 감독님이 딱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이렇게 했어요. 했더니 저 포즈를 여러 가지로 취해보래요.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. 그랬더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어깨를 돌려가지고 한번 이렇게 해보래요. 아, 네. 그래서 정말 어깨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단체로 표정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. 아, 그냥 앞에 보고 그냥 웃는 게 제일 예쁘시네요 이러는 거예요. 아, 나는 사진 찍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러더니 이렇게 카메라 감독님이 정말 이렇게 커다란 카메라를 들고 있었어요. 그거를 무릎에 이렇게 살포시 내려놓으시고 이렇게 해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이게 어떻게 하라는 건지 나는 잘 모르겠고, 그 막 이렇게 팔짱 끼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 어떻게 하는 거예요? 그거 막 이 각도가 엄청 중요해요. 나도 그런 그윽한 표정의 사진을 찍고 싶어가지고 제가 셀카로 찍었거든요. 진짜 개똥같이 나왔어요. 내가 보여줄게요. 자, 웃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세요.